네, 진짜 한 잔밖에 안 먹었어요. 그냥 간이 안 좋아가지고 네. 술을 원래 못 먹거든요. 네.
영 점 영삼이 단속 수치 나오셨어요, 일단. 일 점 오.
제가 이렇게 이성적으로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걸렸어. 술 취해서 걸렸다. 난 일도 못하겠다. 이제 끝났어.
작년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고 윤창호 씨 사건 이후 처벌이 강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도대체 왜 음주운전은 사라지지 않을까요? 도로 위 흉기, 음주운전, 울트라에서 집중적으로 파헤쳐봅니다.
국도 한가운데 차량 두 대가 앞부분이 심하게 찌그러진 채 멈춰서 있습니다. 사고 충격으로 피해 차량에 타고 있던 육십 대 남성이 숨졌고 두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가해 차량 운전자 사십 대 A씨는 인근 아파트 단지에서 음주 단속 중인 경찰차를 발견하고 역주행해 도주하다 사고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울산 남구의 한 도로에서 경찰관들이 음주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녁 시간대에 많이 이루어졌으나 음주 단속 강화로 출근길에도 과음으로 인한 숙취운전 단속이 꾸준히 시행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윤창호 씨 사건 이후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졌지만 음주운전 사례는 여전합니다.
맡고 있는 공무원이 음주 단속에 적발.
면허 취소 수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
열세 명이 음주운전으로 징계를 받았습니다.
시장 후보를 포함해서 구청장 후보, 지방의원까지 전략 후보를 발표했던 시점이 십일월 달입니다.
그런데 울산은 구 퍼센트가 줄어드는 데 그쳤고 또 면허정지 수준의 음주운전은 오히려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윤창호법 시행 이후 지난 삼 개월 동안 울산에서 적발된 음주운전 건수는 무려 천이십삼 건. 그 가운데 절반 이상이 면허 취소 수준인데요. 강화된 법 시행 이후에도 계속되고 있는 음주운전. 과연 오늘은 어떨까요? 제가 직접 음주 단속 현장으로 찾아가 봅니다. 지난 금요일 밤인데요. 비오는 불금에 음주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들 하죠. 올해 유월부터는 음주운전 처벌과 단속 기준이 강화됐는데요. 면허 취소 기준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는 면허 정지고요. 쉽게 말하면 소주 세네 잔이면 면허가 취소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법이 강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음주운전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울산지방경찰청의 통계에 따르면 월별 적발 건수의 경우 법 시행 다음 달인 칠월 삼백오 건, 팔월에는 삼백육십칠 건으로 오히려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
어, 자, 지금 도주 차량이 발생했습니다. 도주 차량 지금 긴급하게 어, 경찰차가 바로 지금 예, 어, 그 도주 차량을 따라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때 도주 차량 발견. 도주 차량을 따라갔던 경찰관들이 들어왔는데 과연 검거에 성공했을까요?
아, 지금 도주 차량 지금 따라가셨다고 오신 거잖아요. 어떤 상황입니까?
네, 확인해 보니까 도주 차량은 그 음주운전 차량은 아니고 그냥 길을 잘못 접어들었는지 그 다른 길로 잘못 들어가지고 예, 예, 불법 유턴을 해서 저 적발을 해서 지금 중앙선 침범으로 단속하고 내려오는.
예, 아니고, 예, 가려고 불법 유턴을 한 차량. 아, 아, 스티커를 지금 끊고 있는 상황이고.
예, 예, 예.
단속은 늦은 시간까지 이어졌는데요. 음주운전 적발 시 과거 쓰리아웃제에서 앞으로는 이 회 이상만 적발돼도 처벌받고요. 또한 벌금은 천만 원 미만에서 이천만 원 미만으로, 징역은 삼 년 미만에서 최대 오 년으로 각각 두 배가량씩 늘어났습니다.
오늘 같은 날 이제 비도 촉촉 오고 해서 한 잔 생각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술은 잘 안 먹는데 꼭 먹게 되는 날이 있으면 차를 안 끌고 택시를 타거나 대리운전을 해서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절대 이제 음주운전은 내 인생에 없다.
네. 예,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주운전 하지 맙시다.
예, 고맙습니다.
술을 한두 잔 마시는 것까지는 좋지만 이후 운전대를 잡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하는데요. 사고는 한순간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단속 현장 이동하신다고요?
예.
예.
그 한 삼, 사십 분마다 스팟씩 이동을 하면서 음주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 아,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경각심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여기, 여기도 단속하고 여기도 단속하기 때문에 음주운전하면 절대 안 된다.
예. 아.
그걸 경각심을 고치기 위해서 이동식으로 단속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남구 일대 어디에서나 단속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아, 보여주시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저 역시 끝까지 음주 단속 현장을 지키기 위해 따라가 봅니다. 고생하시는 경찰관을 위해서라도 오늘 부디 음주운전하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셨으면 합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 분을 향하고 있는데요. 장소를 옮겨서 단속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단 한 차례의 적발도 없었다는 거. 아, 정말 다행입니다.
장소와 시간을 불문하고 이어지는 음주 단속. 혹여나 음주 단속은 피할 수 있더라도 사고는 피할 수 없다는 걸 모든 운전자들이 명심해야 하는데요.
어, 달동 쪽에서 드셨어요?
이때 조용히 지나갈 줄 알았지만
아니요, 신정동이죠.
아, 야, 신정동.
결국 음주운전이 적발됩니다.
맞잔 놓으신 지는 얼마나 되세요? 대충 뭐 정확히 안.
한 두세 시간 전?
네. 술 드신 건 얼마나 드셨는데?
음, 소주 반병?
소주 반병.
네, 그래서
그럼 사장님 혼자 드신 게
그러니까 개인으로 봤을 때. 예.
영 점 일오오 취소 수치 나오셨어요. 이십이 시 이십이 분.
아, 근데 되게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 이거는? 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제가 이렇게 이성적으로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 수치상으로 좀 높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본인 드신 게 있으시잖아요.
그 조금, 예.
그 정도면은 그 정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아, 그래요?
윤창호법 시행 이후에도 하루 평균 열 건 이상의 음주운전 적발 사례가 발생하고 이 가운데 면허 취소도 하루 평균 일곱 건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나 하나쯤이야 한 잔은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지금 보더라도 사실 조금 위험한 환경에 노출되면서까지 음주 단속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작년 연말에 그 번영교 다리 위에서 외국인이 음주운전을 해가다가 저를 치고 도망가다가 도망가는 것을 약 한 삼 킬로미터 가지고 추적해서 검거해가지고 그 구속을 시킨 경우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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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주운전 단속에 걸리자 경찰을 치어 전치 이 주의 상해를 입혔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 음주 상태로 승용차를 몰다 음주운전 단속 경찰관을 피해 도주하고 있는데요. 속도만 봐도 정말 위험한 상황이지요.
아, 그럼 괜찮, 괜찮으십니까?
예, 지금은 괜찮습니다.
계장님?
아, 그러니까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도 이걸 단속을 해야 되네요.
예, 그렇습니다.
울산 시민들 안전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는.
아,
시간이 늦어질수록 음주운전자가 속속 잡히는데요.
진짜 한 잔, 한 잔 딱 먹고
막장 다 놓고 출발하신 지가, 막장 놓으신 지가 삼십 분 되셨어요?
한 삼십 분 됐어요. 네.
열 시 반쯤에?
네네네.
아우, 냄새가 근데 좀 많이 나시, 나시.
예, 원래 술이 약해서 그래요.
요, 근데 하, 하시고, 만약에 진짜 뭐 한 잔밖에 안 드셨다.
네, 진짜 한 잔밖에 안 먹었어요. 왜냐,
맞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 간이 안 좋아가지고 네. 술을 원래 못 먹거든요.
네.
근데 오늘 자리가 좋은 자리라서.
영 점 영삼이. 단속 수치 나오셨어요, 일단.
영삼이 뭐예요? 취소예요?
정지요.
한 번 더 물어볼 수 있어요?
아, 그렇게는 안 됩니다. 요 측정 결과 이 있으시면은 체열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집에 갈 때는 음주 그 대리 불러야 돼요?
예.
대리 안 잡히, 안 잡히던데.
다 오면 되니까 다 지금 다 왔습니다.
대리 불러놨어요?
아니, 아니요. 다른 분들 다 불러서 지금 귀가하고 계세요.
또 다른 음주운전자가 적발됐는데요. 이번엔 여성 운전자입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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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됐습니다. 영 점 일이공, 이십이 시 오십팔 분.
이게 뭐예요?
취소 수치 나오셨어요.
정지예요?
일이공, 이십이 시 오십팔 분.
그럼 정지?
취소 수치 나오셨어요.
취소가 뭐예요?
면허 취소 수치 나오셨다고.
그럼 어떡해요?
일단 면허 다시 따셔야 돼요.
걸렸어. 술 취해서 걸렸다. 일 끝났다. 난 일도 못하겠다. 이제 끝났어. 누나 끝났어. <laughs> 이제 끝났다. 일도 못하겠어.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일 걱정보다는 잘못을 먼저 뉘우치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단속된 거니까 이 검사가 보기엔 서류예요.
를 하시고 운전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계시죠?
네.
근데 어떻게 하시게 되셨어요?
지인들하고 잠깐 만나서 차, 차에서 자도 되는데 그걸 못 참고 그냥.
음. 처음이시죠?
네. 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맞아요. <laughs> 인정. <laughs> 네.
예.
아, 정말 잘못한 것 같아요.
예.
마지막. 네, 처음이자 마지막.
예, 예.
네.
절대 안 돼요.
네네.
도로 위의 흉기인 음주운전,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살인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차를 버리든 술을 버리든 둘 중 하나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켜보신 것처럼 음주 단속법이 더욱더 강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음주운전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음주운전, 지금도 당신과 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상 음주 단속 현장에서 윤일돈이었습니다.